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슛! 크로스바 강타!
하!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좋은 찬스였는데요. 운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아스필리쿠에타. 슈팅! 와! 흘러나온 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조르주, 캉테, 열렸어요. 기회입니다. 슛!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캉테, 길게 측면으로. 캉테, 베르너, 좋은 차 때립니다. 첼시 같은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카벨라, 베르너, 첼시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열렸어요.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잘 들어갔어요.
슛! 아, 이걸 막네요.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조르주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풀리시치, 베르너, 기회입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안으로 넣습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골! 머리를 잘 갖다 댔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풀리시치, 베르너, 베르너, 열렸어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45분입니다. 찔러줍니다. 티아고 실바 공을 가져옵니다. 풀리시치, 드리블 계속 이어집니다. 코너킥입니다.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풀리시치. 좋은 찬스. 기회입니다. 슈팅! 골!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첼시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첼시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카운터 시도. 첼시 볼을 되찾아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조르주, 베르너, 길게 연결하는 패스. 티아고 실바 수비 성공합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베르너, 아스필리쿠에타 드리블합니다. 과연 전방으로 길게 끊었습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베르너, 자, 반격 기회입니다. 베르너 열렸어요. 첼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기회입니다. 슈팅! 아하, 살짝 벗어나는군요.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캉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조르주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베르너 옵사이드군요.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측면을 노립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찔러줍니다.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슈팅! 계속되는 공격. 골! 이제 3골 차입니다. 베르너 골키퍼가 쳐낸 공을 밀어넣습니다.
아, 세컨 볼을 잘 예상한 위치 선정이었어요. 수비 라인을 확인하고 좋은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베르너 두 골을 기록합니다. 첼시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카벨라 길게 찔러줍니다. 첼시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캉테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베르너, 풀리시치 혼자서 돌파합니다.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 자, 올립니다. 먼 거리 바로 노립니다. 마르쿠스 베리, 티아고 실바 강하게 부딪힙니다. 첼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캉테 끊어냅니다. 마르쿠스 베리 슈팅! 골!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두 골 차이로 따라붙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멋진 승리를 거둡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첼시로서는 중앙을 노린 공격 전술이 좋았어요. 두꺼운 중앙 수비를 돌파할 선수가 있다는 것이 이럴 때 참 든든하죠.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감사합니다.